이게 바닥에 청소했더니 이게 이게
원래 한 번 하면 또 그렇고 또 그렇고 지금 또 하면 또 해.
또 그래.
또 그래. 진짜 열받게 하지 마. 이제 더러운 거 확 버버리기 전에.
엄마 아빠가 오늘은 홈쇼핑 알지?
어, 어,
응.
홈쇼핑 쇼호스트야. 그래서 쇼호스트처럼 해줘야 돼. 엄마 아빠 쇼호스트 봤지? 티비에서 그 뭐 물건 팔고.
아, 선전 하나 이렇게 저기 하는 거.
어, 그치 그치.
어, 그렇지.
아빠 못 봤어?
어, 못 봤어.
거짓말 좀 하지 마. 버스 사느냐고 매일 보잖아.
아, 그런 거? 아,
아유,
요 밑에 보면 요거 있지?
응.
요거를 그런 식으로 한번 설명을 해줄 거야.
이게 뭘 알아야지 뭐 이게 하지.
그러니까 보이는 대로 그냥.
뭐 개코난 걸 알아야지.
이거 아니요, 기계는 뭐 이게 내 버릇하고 뭐지 앞에 이게, 이게 뭐 굴러가는가 봐.
어.
그 이게 뭐 하나야지 엄청 큰 게 나 이게 다 굴러가는 줄 알았디.
이 제품 이름이 로보락의 에스 세븐 맥스브이 울트라야.
로브라
아, 난 길어서 난 몰라 이게 또.
노, 로보락 세븐 엘트라븐 로보락 세븐 알잖아. 맞잖아 그건 앞에 거.
틀렸어.
뭔데?
노브레 세븐이 아니야.
뭐야 그 아빠.
이렇게 다시 해봐.
로보락 엑셀
아, 내가 한번 한번 다시 얘기해줄게. 로보락의 에스 세븐 맥스브이 울트라.
벨 로보락 벨 엑스 세븐
아, 그냥 넘어갈게.
맞지?
띠리리 띠띠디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코코님들. 이게 노브라 세븐 엑스비엘 엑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브랄 젤이래, 젤, 젤.
노 금방 욕했어. 노브랄 제라고. 노브랄 젤.
그게 뭐야? 노브랄?
어, 노브랄 젤. 전화.
<laughs> 내가 이제 이 설명서를 줄 거야. 그러면 그거를 꼬꼬님들한테 엄마 아빠가 자세하게 이렇게 좀 설명을 한번 해줘.
네.
자, 자 이거 누가 설명을 할 거야 그러면?
내가 해야지 내가.
한번 해봐. 잘해야 돼. 이거는 이게 저 홈쇼핑은 잘해야 돼.
맥스브이 울트라 세계적으로 일 위래 일 위.
오.
로봇, 로봇 청소기가. 그러니까 우리 여, 뭐 별거 없어요.
응.
열풍으로 이게 다 지멋대로 돌아가요. 청소를 하면은 여와서 지가 털, 털고 이게 엄청 좋은 제품이니까.
아, 그게 맞아?
맡긴 개가 연탄찌개를 맞아.
처음부터 틀렸어. 이제 줘봐.
아니요.
이야, 이게
뭐 쳐다보기만 하고 있어. 아, 홈쇼핑은 그렇게 쳐다보면 안 돼. 빨리빨리 설명해가지고 빨리빨리 해야지.
이게 이게 우선 이 제품은 로보락 락의 맥스브리 울트라, 울트락이랍니다.
응. 어.
이게 울트라 이름이 세계적으로 일 등이랍니다. 우리 우리는
책을 읽어요, 책을. 그래가지고는 안 돼요. 아, 이거 땡이야, 땡.
땡?
아유, 더럽게 못해, 진짜.
근데
아유, 여보시오. 홈쇼핑에서는 이래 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보고 하는 것도 제대로 못해요?
그 뭐, 그 당신은 왜 보고 하니?
아유, 나는 홈쇼핑이니까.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그거 뭐 내가 보고 하나 자기가 보고 하나?
자기는 보고 해도 잘 모르잖아요.
잘했잖아.
아유, 참 말 많네, 오늘. 아유, 얘는요, 이제 똑바로 얘기해.
네?
얘가 뭐야, 얘가 이름을 불러야지.
어, 얘는요, 얘는요, 청소를 당연히 하고요, 물걸레를 알아서 세척하고 있어요. 얼마나 좋은 제품인지 몰라요, 꼬꼬님들.
야, 야가?
예, 얘, 얘가, 얘가. 근데, 예, 얘가 울트라 맥스 브이.
얘가 이름이 뭐예요?
아니, 이거 안 되겠어.
아니야, 내가 잘하고 있어.
아니야, 내가 아니야, 내가 한번 다시 설명을 해줄게.
아이씨,
이 제품의 이름이 로보락의 에스 세븐 맥스브이 울트라.
로브, 로보락의 에스 세븐.
아이, 됐어 엄마, 됐어 엄마, 엄마 땡. 그리고 로보락은 한국 올인원 로봇 청소기 시장 점유율 일 등 브랜드, 아주 유명한 거야 이건.
오, 진짜.
그리고 얘는 청소는 당연히 하고 물걸레를 알아서 또 세척해.
그렇지.
물통에 물을 혼자 채우면서 먼지도 비워.
야,
토크 청소까지 이게 스스로 해결해주는 아주 똑똑한 청소기다 이거야.
어. 야, 그건 내가 아까 했잖아.
왜? 아, 언제 엄마가 잘 못해서 내가 해준 거지 지금 다시.
그거 아까 내가 했잖아.
아이, 내가 똑똑하게 잘했잖아.
에이, 진짜 진짜 이거 다 잘했는데.
아니야, 잘 못했으니까 내가 다시 <laughs> 해주는 거야.
네?
자기는 더듬더듬 했지만 나는 똑바로 잘했어. 얘가 얘 참 잘했다. 아, 더듬.
도듬도듬 했어도 이게 했으면 되지.
더듬 대학을 나와가지고 더듬더듬 했잖아.
아, 내가 그러니까 더, 더듬 대학교를 나왔잖아.
내가 잘했지 자기가 잘했냐고.
내가 잘했지 누가 잘해.
아유, 아이고 내가 잘했다고 자기야.
아, 나 환장해.
아이고 저 김동주 차려.
<laughs> 내 씨.
말도 안 들어. 말도 한 사십 년 살다 보니까 말을 안 들어. 아유.
내가 얘기를 했잖아. 그렇게 얘기, 얘기하지 말라고.
차려. 차려 차려 했는데 자꾸
사십 년 사니까 말을 안 들어?
사십 년 사니까 말을 안 들어.
백년을 산 말 들어?
<laughs> 요게 이제 중간에 이렇게 정수통이야.
아유, 무슨 물통이야?
정수통. 어.
물통.
그 다음에 요거는 오수통. 여기 청소를 하면 일로 들어가는 거야.
아, 드럼 물.
더러운 물이.
어. 그리고
오,
아, 어.
끝에 거는 쓰레기.
어.
쓰레기. 쓰레기도 분리해가 들어가는 거야?
어, 손을 쓸 필요가 없어. 자기가 알아서 다 해. 이게 드, 더러운 건 빨아당기고 물걸레 청소하고 가서 자기가 걸레를 빨고 다 하는 거야.
어. 어, 얘가.
어.
이거 엄청 똑똑하네.
엄마보단 똑똑할걸?
지랄하래 또 씨발.
야, 아빠보다는 똑똑하네 얘가. 아우.
까불고 자빠져. 내 씨, 내가 이거 아빠도 이거 못한단 말이야.
아유.
이거.
어, 요, 청소를 시작한대.
청소를 시작한대.
우리 짰냐?
아, 안 짰어.
근데 똑같네. 어.
야,
얘가 이 다음에 또 어떻게 하는지 봐봐.
오.
얘 나도 기가 막히더라고 이게.
야, 이거, 이거 저 뭔데, 야?
오. 오. 어, 물걸레. 물 줬지?
야, 이거, 이거 왜 물걸레로 다 하는 게도?
예.
야, 이 정, 정지소 딱 이거? 오빠가 온다.
비켜 좀.
아,
일로 가. 내가 못 가잖아. 아, 있으나만 한 사람은 절로 가야 돼.
참,
응.
야, 야, 야가 희한한 놈이네.
야가, 야만 있으면 돼. 아, 야만 있으면 된다고.
날 따라.
지금 바닥에 물기가 있어?
어, 있어.
어.
뽀송뽀송해.
야, 그거
어, 그래?
어, 여, 아니, 여 뽀송뽀송해.
닦아놨는데 왜 발, 발라? 왜 또 비켜? 야, 그 구석지 싹 한다.
어.
야, 이 천천히 그, 아, 구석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싹 하네야.
어. 그 쓰레기도 다 하고 그냥 하면서 물걸레까지 하는 거야.
그러면은 내가 있을 필요가 없다.
어.
손, 손 쓸 필요가 없네.
아, 그치. 그치, 그치.
야, 니 혼자 잘 살아봐, 그러면. 얘가 알아서 다 하니까. 어. 자기야, 잠깐 앉아.
아니, 난 그게 신기해가지고.
이거 주부들한테 있으면 딱 좋겠어. 왜냐면은 무릎 고배가 안 아파.
어.
야, 너무 좋다.
그러니까. 근데 이거 좀 보는 재미도 있네.
오.
그러니까.
야, 저 진짜 구석지 구석구석 다 찾아 들어가는 거 보면 시, 신기하다.
어, 구, 구석지 먼저 다 하고, 어.
야, 저기 신통방통하다, 야.
아, 그래?
진짜 로봇, 로봇가 발전했다지 뭐.
이렇게 발만 들어도 되네.
우리나라 로봇 있지.
어.
그러니까 야, 발전은 옛날보다 발전은 엄청 잘했구나. 그리고 자같이 나 폐가는 내가 앉아볼게.
알았어. 자기는, 어? 뚱뚱해가지고 자, 자가 안 올 것 같아.
와.
어, 자기야, 오면 청소기 먹을 거잖아.
아이, 그 먹나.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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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이리 오지 마. 이 양반한테 먹혀, 너. 야, 아무거나 다 먹는 사람이야, 이 사람.
먹기는 뭘 먹기?
어? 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 나.
어, 피해가나 보자.
오.
야, 이게 신통하다, 야.
어, 피해간다.
나, 나를 피해간대야.
어, 먹, 먹힐까봐 피해간다.
야,
먹힐까봐.
신기하네, 신기해.
<laughs> 이게 뭐라고?
아, 이게 로보락의 에스 세븐 MaxV Ultra.
어.
야, 청소기 쳐놓고는 소리도 작네, 이게.
응. 아, 그래?
야, 우리 이래가지고 하는 거지.
어.
그거는 윙 하잖아.
그 옛날 거잖아, 그거는.
저거는 소리도 시끄럽지도 않고.
아주 기똥차요, 이 친구가. 어우.
우와.
삐뽀 삐뽀.
야, 뭐 이게 진짜 좀 잘하고 간대야.
조용히 해, 좀. 야, 좀.
와.
물걸레 세척을 시작합니다.
물걸레 세척을 하는 거야.
오.
아는 대로 설명해줘.
어.
물걸레 세척 어떻게 하는지.
물걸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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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거고 그 청소기 쓰레기.
뭐? 어, 맞아.
어.
이게 물인데 물을 여기 부어가지고
어.
깨끗한 물.
가서 청소해가지고 여기다가 이게 이게 저 짜는
어.
들, 드럼을 싸는
거야, 짜는 거.
오수통.
거야.
세척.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러면 요걸 내주에 달랑 들었다 내가 버리면 돼.
<laughs> 달랑 들어다 해야 돼?
하자.
물걸레가 세척되었습니다.
아, 내가 그랬지?
도킹 중입니다.
물걸레가 세척됐대.
응.
어, 물을 세척해.
오, 또 나와요.
어, 이게 왜 또 나오냐?
또 하려고.
봐봐, 이제 어떻게 하나.
이제 마른 걸레를?
아, 이제 이게 아 돌려가지고 들어가는 거야, 지금.
그치.
아, 저님이 이자 도로 갔, 갔을 때는
야. 이제 충전해러 들어가리.
충전도 하고 저 쓰레기.
어.
충전 중입니다.
쓰레기.
먼지통을 비우는 중입니다.
어, 아.
이게 쭉 들어올리잖아. 들어올리면.
와.
여러분 잠깐만요. 이제 곧 걸레도 자동으로 말려주는 열풍 건조 모듈이 나온다고 합니다. 박수!
내가 있잖아요.
네.
저거 이게 얼마나 이게 저 깨끗하게 세척을 했는지 내가 물을 보여줄게.
네. 네.
얼마나 더러운 게 많이 나왔나.
아,
예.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내가 해야지.
에, 에,
내가 해야지. 응?
할 줄 알아?
할 줄 알지, 그럼 씨. 요렇게 이거.
봐봐요.
오, 엄청 지저분해요.
와.
이게 바닥에 청소했다니 이게 이게.
아유, 청소했어. 그럼 자기가 하지.
아, 씨, 이게 뭐 이게 여기 아유 청소했다니.
청소했어도 그래. 아유, 씨. 진짜 열받게 하지 마. 이제 더러운 거 확 버버리기 전에. 이거는 깨끗한 물이에요.
아까 그거는 다 설명했어. 다른 것들은.
아이 새끼야.
왜?
내가 자꾸 해야지만 회장님이 좋아하지 새끼야.
누구 회장님 누구?
어, 로봇 회장님이 새끼야. 저거는 쌍놈 새끼. 광고도 모르는 새끼. 어? 아우 지랄도. 이, 이건 깨끗한 물이고요. 이건 먼지통이고요. 이거는 오, 더러운 온수물이에요. 예? 어.
그런 온수물이 아니고.
오폐물, 오폐물. 봤지? 이렇게 해야지만 저우에서 좋아해 이거. 어? 아유, 유튜브 알지도 못하는 것들이 자꾸 저기 하고 있네. 이거, 이거는 먼지통이고요.
참나.
<laughs> 그만 그만 좀 해.
웃지 말고 새끼야. 회장님이 이래 좋아한다고. 제 것도 모르면 가만히 좀 있어. 이거는 맑은 물이고요. 이거는요 꾸정물이에요. 야, 쫑구야, 이 정도 했으면 이 회장님도 만족했을게요.
어? 어. 어.
만족 못하면 그냥 확.
참.
회장도, 회장님도 나한테 하루는 못 당할게요.
까불고 자빠졌네.
제 것도 모르는 유튜브 알아?
진짜 짱.
유튜브도 모르잖아.
자, 이거 오늘 써봤는데 어때?
짱이 짱.
짱.
손 쓸 필요가 없어요. 이게
음.
진짜 짱 짱.
이게 쓸 필요가 없어요. 예.
좋아요.
좋아요.
짱.